안녕하세요. 참흙보습침대 대표 장소연입니다. 흙침대 하면 따뜻해서 좋죠? 저희 침대도 여러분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우리 침대는 1%의 화학적 가공을 하지 않고 100% 자연으로 만든 침대입니다. 침대 커버를 트고 씨앗을 뿌리면 생명이 탄생합니다. 그래서 우리 침대는 생명을 주는 침대입니다. 여기 참흙보습침대 전시장을 방문한 여러분들은 복받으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참흙보습침대를 만나는 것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건강의 복을 만나는 곳입니다. 보통 온돌 침대는 따뜻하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온돌 효과가 수분을 건조시키는데 참흙 보습 침대는 반대로 수분을 보습해서 수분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침대에 물을 넣어 수분 환경을 살려주는 침대는 참흙 보습 침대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보시죠. 거실 소파입니다. 보통 소파는 따뜻하기만 하는 조절기만 있지만 저희들은 수조 탱크가 있습니다. 수조 탱크 안에 물을 보충을 하여 수분 버튼을 누르면 흙이 물을 만납니다. 가습기처럼 수분이 증발됩니다. 거실에 소파 하나 있으면 가습기가 필요 없습니다. 여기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침대입니다. 여기도 수조 탱크가 있습니다. 킹 사이즈이기 때문에 수조 탱크에 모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수분 버튼을 누르면 커피 한 잔의 물이 흙을 만납니다. 8시간 잠을 자면서 몸 안의 수분을 지켜주는 곳이죠. 따뜻하게 자면 수분 손실이 있지만 저희 침대는 몸 안에 있는 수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또 여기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찜질방 침대입니다.
스톱.
이렇게 문을 닫으면 자연의 무균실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흙에다가 물을 공급을 하면 흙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살아나 공기를 정화시켜줘서 고객님들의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찜질용 침대입니다. 암 환자들이나 난치병 환자들, 아토피 환자들한테는 이 침대가 탁월한 선택이죠. 아주 멀리 가서 몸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침대 하나로 몸을 정화를 시켜주는 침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시골에 가도 공기 좋은 곳이 없습니다. 미세먼지에다 흙 속에서 만들어주는 고분자 항산화 물질을 이렇게 가정에서 이렇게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침대는 없습니다.